네, 안녕하세요. 오늘 좀 늦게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 이제 솔직히 지금 여태까지 모든 콘텐츠들이 뭐 사전 준비 없이 그냥 그때그때 떠오르는 생각대로 그냥 해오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약간 좀 늦어지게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아서 좀 고민하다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지금 현재 이 개발 쪽 일들이 이제 앞으로 어느 쪽으로 개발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그런 걸 좀 고민을 했었어요. 저가 이제 프리랜서 일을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프리랜서 업체들이 이제 그 인력 파견 업체죠, 솔직히. 그런 업체들이 이제 갖가지 프로젝트가 생기면은 저한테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문자나 이제 메일을 보낼 때가 많아요. 그거를 보면은 앞으로 개발 트렌드가 어떻게 갈지 그런 것들을 되게 이제 좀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발 트렌드를 보니까 이제 개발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는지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제 주변의 프로젝트들이 이제 빅데이터 중심의 이제 개발 프로젝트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빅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빅데이터를 어떻게 보여지게 될지, 그걸 가지고 어떤 일들을 하게 될지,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그런 기술들이 앞으로 더 많아지게 될 것 같아요. 빅데이터를 이용하는 기술들은 지금도 어차피 지금 많이 있지만, 이제 그런 기술들이 대부분이 이제 대형 포탈이나 뭔가 대형 여러 가지 개발 회사들, 그런 회사들이 활용하고 있는데, 점점 그 범위가 확대돼서 중견기업이나 벤처기업들까지도 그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일이 많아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포탈 업체들도 그런 빅데이터들을 중견 업체들한테 무상으로 제공함으로써 그 새로운 사업 기회를 더 많이 창출해낼 수 있도록 그런 빅데이터에 대한 활용 범위가 점점 높아지게 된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 프로젝트들에 대한 제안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제 주변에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개발자들도 있고요. 이런 개발자들이 이제 어느 쪽으로 흘러가게 될지는 이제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트렌드는 지금 대한민국이 되게 관심을 갖는 분야, 아니 대한민국 분야가 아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자율주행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에 대한 프로젝트가 지금 계속 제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율주행 프로젝트를 어떻게 할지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런 프로젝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솔직히 기회가 된다면 저도 그런 걸 해보고 싶기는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머신러닝 기술이 많이 더 활용될 겁니다. 머신러닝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활용 범위들이 또 많이 있고요. 간단하게 몇 가지 구분만으로 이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인 영상을 올려내도 기본적인 살색 노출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뭔가 좀 야동이나 이런 것들을 구별해내는 그런 기술들이 옛날에 벌써 몇 년 전에 벌써 그런 기술이 개발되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것들이 인터넷상에 올라올 경우에 그거를 찾아내고 그거를 막아낼 수 있는 그런 기술들 이제 머신러닝이 또 다른 분야에서 어디 업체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패션 쪽에서도 활용되는 범위를 본 적이 있고요. 말씀을 잠깐 드리자면 어떤 의류가 있을 경우에 어떤 모델이 가방이나 어떤 치마나 블라우스나 아니면 원피스를 입고 있을 때 각 그 의류면 의류, 액세서리면 액세서리, 핸드백이면 핸드백 이런 것들을 따로 이제 정보를 수집해서 그거를 이제 따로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그 모델을 사진 하나만으로 그 모델이 들고 있는 핸드백은 무엇이고 그 모델이 하고 있는 귀걸이는 어디 거고 그 모델이 하고 있는 뭐는 어디 거고 이런 것들을 분류해내고 자동으로 저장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쇼핑몰이나 여러 가지 사업 범위에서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제가 했던 옛날에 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 있었고요. 그런 머신러닝 기술이 또 여러 가지 또 활용 범위가 많은데 솔직히 제가 <laughs> 프로젝트를 그쪽은 해보지 않아서 어떤 활용 범위가 있는지는 저도 좀 스터디를 해야 되는 거고, 일단 제가 경험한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IoT 기술입니다. IoT 기술은 좀 많이 있죠. 구글도 하고 있고, 현재 네이버도 하고 있고 카카오도 하고 있고, 그런 IoT 기술들이 더 많이 더 확충될 거라고 봐요. 지금 솔직히 AI 스피커가 좀 만족스럽지 않잖아요. 뭐 내가 알고자 하는 것들이 잘 안 나올 때도 많고, 내가 뭐 IoT로 뭔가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되게 아쉬운 기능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AI 스피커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지는 빅데이터를 기준으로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더 사업 범위는 확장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아파트를 이제 신규 아파트 짓는 쪽에서는 지금 거의 트렌드가 AI 스피커와 IoT 기술을 접목한 그러한 아파트들이 계속 신규 분양이 되고 있어요. 아예 처음부터 IoT 기술과 그 AI 스피커를 아예 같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아파트들이 신규 분양되는 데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도 아마 사업 범위가 굉장히 확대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확인할 수 있는 분야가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이런 기술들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발전해 나갈지, 어떻게 지금 현재 개발을 아직 이제 초급 개발자거나 아니면 이제 갓 이제 개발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이제 개발자로서 어느 정도 경력이 되긴 하지만 되게 관심이 많고 그쪽으로도 하고 싶기는 한데, 아무래도 여러분들보다는 더 기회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저도 스터디를 할 거고요. 이 개발자의 숙명이죠. <laughs> 평생 이 일을 그만두기 전에는 이 평생 공부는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생계와 관련되지 않더라도 새로운 거에 대한 좀 갈망이 좀 많은 편이라 만약 개발하지 않더라도 그런 거에 대한 트렌드는 많이 공부를 할 것 같고요. 근데 머신러닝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꿰뚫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통계 쪽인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전에 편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제가 학교 때 공부를 그렇게 썩 잘하지 못했어요. 그런 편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공부를 좀 어느 정도 하셨던 분이 있거나 아니면 아직 학생인 분들이 있다면 제가 적극 권장하고 싶은 거는 수학을 열심히 공부하세요. 특히 통계 쪽에 대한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학생이실 경우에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꼭 컴퓨터공학을 전공하지 않아도 돼요. 컴퓨터공학이라는 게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컴퓨터공학 이제 여러 가지 많이 배우고 있지만 사실 실무에서 그 과목들을 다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요. 나는 비전공자라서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하지 마세요. 어차피 그런 거는 교육기관에서 배워도 6개월이면 어느 정도 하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말씀 계속 드렸듯이 이제 새로운 분야들, 뭐 경영, 뭐 PLM, MES 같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에 대한 공부를 오히려 더 하세요. 그리고 수학 공부를 좀 더 하시고 통계 공부를 더 하시고요. 매트랩이나 이런 걸로 공부하셔도 좋고요. 수학 공부를 좀 더 많이 하시고 통계를 더 많이 하시는 분들, 특히 혹시 만약에 통계학과가 계시다면 통계학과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많은 기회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개발을 배우셔야 돼요. AI나 머신러닝이나 빅데이터 기술들은 대부분이 결국 통계하고 연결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통계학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공부가 좀 필요할 거고요. 거기에 또 여러 가지 부수적인 더 수학적 사고가 더 필요하긴 하지만 제가 말하는 게 다 옳은 건 아니고요. 일단 이런 기술들이 다 지금 현재 트렌드고 저한테 계속 들어오는 프로젝트 제안 중에 그런 프로젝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오늘은 한마디를 더 하겠습니다. 이제 개발자로서 현타라고 그러나요? 요즘 사람들 말을 잘 몰라서 현타라고 하든가 뭐라고 하든가 막 개발자로서 회의가 들 때가 가끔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아, 난 왜 이렇게 실력이 없을까? 스스로 되게 많이 회의감을 들 때가 많아요. 어쩔 때는 정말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인데도 한참을 헤매다가 할 때가 많았고, 그리고 굉장히 간단한 로직인데도 그 중에서 결정적인 한 로직을 빼가지고 큰 실수를 할 뻔한 적도 몇 번 있었고요. 그럴 때마다 참 현타가 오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정말 모르겠어서 막 사이트 이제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개발자분들이 많이 이제 검색을 할 때 쓰시는 거는 다른 사이트보다도 거의 대부분의 개발자분들이 구글을 쓰실 겁니다. 구글 검색 오죽하면 구글 누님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구글 누님께서 많은 답을 알려주실 때가 많죠. <laughs> 구글에서 검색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외국 사이트들의 제가 생각한 그런 소스 코드들이 되게 많이 나올 때가 많아요. 그런 코드들을 검색하다 보면은 와, 정말 잘 짰다 그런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아, 저 사람들한테 비하면 난 뭘까? 되게 제 자신이 초라할 때가 많고, 아, 내가 너무 모자라구나 싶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건 뭐 말도 안 되게 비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사실 되게 많은 수의, 저는 정말 만약에 전 세계 개발자 랭킹을 매긴다면 한 하위 10%나 될까요? 정말 되게 너무나도 실력 있고 뛰어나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 비하면 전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clears throat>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분들은 그분들의 영역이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영역이 있는 거고, 저는 저 나름대로의 영역이 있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현타가 왔을 때, 자기 실력의 회의를 느낄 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분들이, 그 실력 좋은 분들이 내가 있는 곳에서 일할까? 그러진 않을 거거든요. 지금 나는 내 실력에 맞게, 내 급여에 맞게, 내 위치에 맞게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다고 거기서 만족하진 마시고요. 그 뛰어난 개발자분들의 그런 소스 코드를 많이 보시고, 많이 연구하시고, 많이 깨우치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스스로의 레벨을 지금도 저도 계속 레벨업을 하고 있어요. 요즘 뭐 유명한 드라마 중에 게임과 접목한 그런 드라마도 있던데, 그런 것처럼 특히 개발자분들은 평생을 레벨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개발 인생 자체가 게임 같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계속 평생을 레벨업하고 레벨업하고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그 레벨업을 포기하시고, 글쎄요, 그런 말 있죠? 개발자의 끝은 치킨집이다. 치킨집도 쉽지 않아요. 치킨집은 뭐 누구나 다 하면 다 성공할 것 같으세요?
다 치킨집도 다 레벨업을 해야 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수원의 유명한 치킨집들 가서 보면은 그분들 대부분 어떤지 아세요? 손등에 다 화상을 입고 자잘한 상처, 칼 잘못 따라서 상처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분들 상처를 보면서 이 세상에 쉬운 직업은 없어요. 그런 분들을 우습게 보지 마세요. 그분들의 레벨업은 이미 고레벨, 하이 레벨이시고요. 내가 일을 하다가 다 때려치고 치킨집이나 해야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치킨집보다 더 쉽고 더 할 의욕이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개발이에요. 개발을 놓지 마시고 더 힘을 내시고, 내가 여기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거는 지금 내 레벨에는 딱 맞는 위치입니다. 그걸 항상 명심하시고 거기서 더 레벨업을 하려고 더 노력하시고, 거기에서 더 자괴감이 드시지 마시고 그 자괴감을 바로 뚫고 나오세요. 자괴감이 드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자괴감을 이기시고 더 큰 레벨로 성공하셔서 결국에는 가장 높은 레벨까지 올라가시기를 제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컨텐츠가 <laughs> 좀 많이 빈약하다는 느낌도 들긴 하지만 다 제 경험에서 나오는 얘기니까 이 경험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아이 뭐 저런 얘기를 하냐, 오늘은 너무 부실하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 얘기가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데스크탑에서 화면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터넷에서 실질적으로 뭔가 더 도움이 되는 화면들을 더 보여드리고, 더 그쪽으로 더 이제 다른 방향으로 이제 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